네, 안녕하세요. camera vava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가장 많이 또 묻는 질문 중에 하나가 첫 번째로 엑스 삼백, 엑스 칠백 뭐가 좋아요? 무슨 차이예요? 그거는 이제 영상을 찍었고, 두 번째는 FM2, FE2 고민을 이제 많이 하시는데 뭐가 다른지 사실은 알려주는 그런 영상들이 없어서 제가 이것까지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게 FE2, 요거는 FM2. 네, 요거는 어, 에프엠, FM2, FE2 케이스예요. 그래서 케이스인데 요것도 제가 왜 이렇게 끼워놨는지 설명을 지금, 지금은 아니고 다음 영상에서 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도 좀 봐주세요. 네, 먼저 에프엠투랑 에프이투는 가장 큰 차이는 어, 외관은 사실 뭐 거의 비슷해요. 외관은 거의 비슷해서 뭐 자세히 보지 않으면 또 혹은 모르시는 분들이 보시면은 뭐 거의 차이점을 느끼기 힘들 만큼 차이점이 없어요, 사실. 이제 무게도 거의 비슷하고 모양도 거의 비슷한데 이제 기능적으로 제일 큰 차이가 바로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만 아시면 이해하시면 돼요. 세 가지로 말씀드릴게요. 세 가지. 제가 보기엔 세 가지니까 세 가지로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는 에프엠투는 배터리가 없어도 노출계, 그러니까 빛이 지금 사진 촬영을 하는데 밝고 어두운지 그걸 알려주는 그 표시 있죠? 그것만 얘는 안 나오고 나머지 셔터 스피드는 정상적으로 작동을 해요. 그러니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FM2 알아보시면서 기계식 셔터라는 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기계식 셔터가 뭐야 뭐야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텐데 그거를 기계식 셔터라고 그러고 기계식 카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어 옛날에는 이런 기능이 많이 필요했는데 어떨 때냐면은 옛날에는 지금은 뭐 카메라들도 많고 뭐 스마트폰도 있고 이런데 옛날에는 뭐 요런 걸로 다 찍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좀 극한의 환경 있죠. 예를 들어 뭐 아프리카를 간다, 뭐 북한, 아니 북한이래. <laughs> 남극을 간다, 북극을 간다, 그런 덥고 추운데 이런 데를 가, 갈 때, 어, 한국에서도 아마 사진을 찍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배터리가 어는 경우가 있어요. 그 약간 기계에 따라 좀 다르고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하는데, 그래서 사진이 안 찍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뭐 남극이나 북극 뭐 이런 데는 아마 더 심할 거예요. 근데 그런 데는 얘는 뭐 노출만 하면 되고 셔터 스피드는 다 되니까 이제 노출은 감으로 촬영하면 되니까 이제 그럴 때 이제 이걸 많이 썼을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워낙 다양한 상황이 있으니까 뭐 배터리를 못 챙겨갔을 때 상황이나 이제 뭐 그런 상황 때는 에프엠투를 당연히 이제 뭐 전문으로 찍으시는 분들 있죠. 뭐 기자나 뭐 사진 작가나 뭐 다큐 작가 뭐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이제 FM2 쪽으로 좀 더, 더 이제 손을 들어줬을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런 분들은 뭐 요것도 많이 썼겠지만 이거 말고 이것보다 좀 더 더 더 구형인 에프 투 이런 걸 많이 쓰셨을 거예요, 사실은. 근데 에프엠 투는 아무튼 그런 특징이 있고, 에프이 투는 어, 배터리가 없으면 아예 작동이 안 돼요. 아예 작동이 안 돼요. 배터리가 없으면은 셔터는 눌리긴 눌리는데 그게 그냥 눌리기만 하는 거고, 눌리기만 하는 거고 셔터가 제대로 떨어지지가 않죠. 일이면 일 초로 또 일 초 동안 셔터막이 열렸다 닫혀야 되는데 얘는 일 초 동안 열렸다 닫히는 게 아니고 그냥 눌리긴 눌려요. 근데 일 초 동안 열렸다 닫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배터리가 없으면은 아예 그냥 제로, 아무것도 못 찍는다. 그리고 얘는 배터리가 없으면은 이제 노출 빼고는 다 정확하게 촬영이 된다. 그래서 배터리가 없어 얘는 뭐 웬만한 건 다 찍을 수 있어요. 좀 약간 재미를 추구하기 위해서 일부러 배터리 빼고 쓰시는 분들 있어요. 저도 좀 가끔 그런 짓을 하긴 하는데 재밌어요. 노출기 없이. 근데 노출은 그냥 그 감으로 측정을 하고 그걸 이제 입력을 해서 촬영을 하시는데, 그런 분들이 굉장히 이제 좋아하시는 요소가 이거 노출기 없이도 촬영이 된다 그거죠. 그러니까 기계식 이 차이가 가장 크고, 두 번째로는 얘는 조리개 우선 모드, A가 자동이 아니고 반자동 모드라고 그냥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반자동 모드. 그러니까 이걸 A로 딱 하시면은 조리개만 움직이시면은 셔터 스피드는 카메라가 자동으로 움직여줘요. 자동으로 맞춰줘요. 반자동. 그러니까 조리개만 맞추시면 돼요. 근데 얘는 그게 없어요. 근데 요, 요 A 모드에 대한 뭐 말들, 아, 말은 아니고 뭐 의견이 분분해요. 뭐 편하다, 안 편하다, 뭐 쓸모없다, 뭐 이제 이런 말들이 많아요. 이거 있어도 뭐 안 쓴다, 좀, 어? 불편하다. 근데 초보들은 편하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있는데, 저는 사실 뭐 제가 많이 다루고 많이 촬영을 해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이 A 모드 존재, 특히 이제 필름 카메라 하시는 분들, 그런 A 모드의 존재가 뭐 절대적인 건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빨리 촬영을 해야 되는, 만약에 그런 사진을 찍으셔야 되면은 사실 필름 카메라를 사용하시기는 조금 힘들고, 그래서 저는 요거는 있으면은 처음에는 조금은 편할 수는 있는데, 뭐 나중에 저, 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는 뭐 거의 안 써요, 사실. 지금도 엑스 칠백도 쓰고 뭐 이것저것 쓰고 있는데 그냥 다 M모드로 써요. M모드가 적응되면은 오히려 더 편하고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요런 기능이 있다, 요런 기능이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죠. 그래서 또 뭐 에프엠 투 좋아하시고 M모드 극찬하시는 분들은 뭐 사진은 M모드로, M모드로 뭐 찍어야 된다, 손맛이 M모드다 뭐 이렇게 하는데, 뭐 그거는 저는 <laughs> 약간 이런 꼰대 같은 그런, 그런 거? 그냥 필름 카메라로 찍고 그냥 어, 에프이투는 에프엠투든 손맛 좋은 건데 뭐 M, M 모드라면 써야만 뭐 손맛이 좋다 이런 거는 또 좀 그렇게 저는 얘기하는 사람들은 저는 좀 피해요, 약간. 네. 근데 요거는 아무튼 사실은 편한 기능이긴 한데 뭐 요거 절대적인 건 아니다. 그리고 익숙해지면은 뭐 M 모드도 쓰기 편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절대적인 건 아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덧붙여 말씀드리면 이 투 붙은 거 시리즈들은 다 셔터 스피드가 사천분의 일 초까지예요. 이거 사천분의 일 초 엄청난 엄청난 그런 이슈였어요. 이 당시에는 이 카메라가 셔터 스피드가 사천까지 열려? 이거는 엄청난 이슈였고, 어, 수동 필름 카메라 중에서는 사천까지 나오는 게 뭐가 있을까? 없을 것 같, 엘엑스가 사천까지 나왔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채 한 뭐 네다섯 개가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이때 당시엔 엄청난 그런 이슈였죠, 이 사천분의 일 초가. 그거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지금은 사실 거의 대부분 이제 취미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요걸로 프로들도 많이 썼으니까 이 사천분의 일 초는 아무래도 뭐 스포츠 기자들 그런 사람들한테 굉장한 메리트였죠. 왜냐면은 굉장히 빠른 뭐 야구 스윙이나 뭐 축구 그런 순간 포착을 해야 되는데 사천분의 일 초가 되냐 안 되냐로 그런 걸 할 수 있냐 없냐 이제 그런 허용 범위가 넓어지니까 이제 큰 그런 장점이 있었죠. 그리고 세 번째, 이거 세 번째도 중요한데 제가 좀 영상 편집 기술이 있어서 이렇게 붙여놓고 이런 걸 하면은 좀 좋을 텐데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은 그런 기술이 없네요. 이제 노출을 표시해주는 방법이 달라요. 에프엠투는 동그라미 빨간색으로, 아, 빨간색으로 플러스 동그라미 마이너스 이렇게 불빛이 세 개가 들어와요. 그래서 동그라미에 불빛이 들어오면은 노출이 맞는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는 어, 좀 밝게 나온다, 마이너스는 좀 어둡게 나온다, 이제 이런 뜻인데, 어, 그게 빨간색으로 나와요. 빨간색으로. 그러니까 점이 세 개가 있죠. 그걸로 이제 노출을 표시해 주는 건데 에프이투는 조금 달라요. 얘는 바늘로 표시를 해줘요. 바늘로 이렇게. 예를 들어 오토 모드에서 조리개를 돌리면 바늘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바늘이. 그래서 이것도 뭐 장단점, 장단점이라기보다 그냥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 요거는 조금 어두우면 조금 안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이제 시-, 실내, 어두운 실내는 날이 조금 어두워지면은 이 바늘 숫자가, 이 바늘의 숫자가 예를 들어, 어, 백이십에 멈췄다 이러면 요거를 이렇게 해서 백이십오에 맞춰라 이런 건데 이 숫자가 조금 헷갈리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 어두운 경우에는. 근데 요것도 뭐 중요한 건 아닌데 그런 게 있다, 그런 정도로만 알고 계시고, 그래서 그 노출 보여주는 방법이 좀 차이가 나요. 근데 요거는 뭐 뭐가 좋다 나쁘다 뭐 상관없는데, 또 이 바늘로 돼 있어도 좀 더 아날로그 같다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같이 어 좀 어두우면 안 보인다 해서 에프엠 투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요거는 뭐 취향 차이니까 요것도 뭘 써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고요. 근데 어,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근데 보시면은 에프이투가 뭐가 좀 더 많죠? 이게 뭐냐면은 감도 맞추는 거랑 그런 건 다 동일해요. 그런 건 다 동일한데 에프이투에서는 이 노출 보정이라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요 동그라, 아, 영 이렇게 있는데, 영은 그냥 일반 상태, 플러스는 좀 밝게 찍히고 마이너스 좀 어둡게 찍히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예를 들어 이제 조리개 우선 모드에서 좀 밝게 찍고 싶다 하면은 요거를 돌려서 플러스로 돌려주시고, 또 어둡게 찍고 싶다 하면 마이너스로 돌려주고, 돌려주시면 되는 뭐 이런 것들, 이런 기능들이긴 한데, 뭐 요것도 그렇게 많이 쓰시는 기능은 아닌 것 같아서 처음 하시는 분들이 요거까지 막 머릿속에 두시고 결정하시는데 어떠한 요소로 집어넣으면은 좀 고민하시기가 힘들 것 같아서 저는 사실은 요런 부분은 별로 말씀을 안 드려요. 왜냐면은 뭐 중요한 게 아니니까. 하지만 이제 만약에 진짜 사진 많이 찍으시는 선수 같은 분들은 뭐 이게 필요하냐 안 하냐 이거는 내가 딱 감이 오니까 어 이거 필요 없어, 그럼 뭐 에프엠 투 써도 되겠네, 이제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내시니까 뭐 큰 상관은 없는 기능이고요. 네, 그래서 지금 뭐 에프엠 투, 에프이 투 차이점을 다 설명드렸는데, 어 이거 말고는 정말로 어 다른 점이 하나도 없어요. 케이스, 이런 케이스도 같이 쓰고, 밑에 이거 그립 있죠? 이거 제가 지난번에 리뷰했던 이거 그때 아는 분한테 빌려온 거 또 빌려왔어요. 이번 에프이투가 들어와서 리뷰, 리뷰하려고. 이 그립도 같이 쓰고요. 그리고 뭐 이런, 이런 아이컵이라 그러는데 이런 아이컵도 같이 쓰고요. 네, 아무튼 다 같이 써요. 이 스크린도 같이 쓰고요. 그리고 모터 드라이브, 모든 액세서리, 모든 액세서리를 다 같이 쓰는 그런 사이입니다, 얘네 둘은. 그래서 하, 뭐 저는 뭐 사실 뭐가 좋고 나쁘다 이런 거는 의미가 없다고. 아, 이러, 만약 이렇게 두 개는요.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뭐가 좋고 뭐가 나쁘다 그런 건 의미가 없어요, 사실. 잘 찍으시면 되는 거고, 예를 들어 이게 좋다고 그래도 뭐 얘로 찍는데 사진이 더 잘 나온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 뭐 갑자기 또 딴 얘기로 샜는데 아무튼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고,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런 것들을 이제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그리고 뭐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조언을 구하셔도 되기는 되는데, 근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은 에프이투는 에프엠투보다 물량이 많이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한 뭐 칠 대, 칠 대 삼 정도 팔리는 것 같아요. 칠 대 삼, 팔, 뭐, 칠 대 삼, 뭐 한 팔 대 이 정도까지도 팔려요. 왜냐하면은 에프엠투가 많이 팔렸어요. 인기가 좋다는 얘기고 많이 팔렸어요. 팔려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물량 구하기는 에프이투가 조금 더 힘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많이 안 팔렸으니까. 이게 뭐 인기가 좋고 나쁘고, 옛날에는 에프엠투가 많이 팔렸으니까 뭐 인기가 좋은 거겠죠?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네, 이제 비교하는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 카톡 주셔도 되고 댓글로 달아주셔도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